이번에 소개해드릴 기타는 펜더 아메리칸 댄 스미스 오리지널 빈티지 모델입니다. 어, 이 친구는 아, 이삼, 팔십삼 년식으로 나오는 serial number를 가지고 있는 아, 댄 스미스 era 모델이고요. 아, 댄 스미스는 에, 팔십일 년부터 풀러턴 공장에서 만든 그 팔십일, 팔십이, 팔십사 년도까지 나온 그런 모델인데, 어, 이 친구의 특징을 보면은 에, 이 풀러턴 그 공장에서 만든 그 부품을 가지고 만든 모델이라 이 픽업 사운드와 에, 뭐, 어, 부품 파트 자체가 아주 굉장히 아주 뭐 고퀄리티의 예, 아주 명품 명기를 아, 일컬어지는 아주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. 뒷면을 보시게 돼도 예, three-tone sunburst finish가 되어 있고요. 예, maple neck이 되어 있고 diecast head machine이 들어가 있는 그런 모델이고, 이 싱글 픽업 세 방에 five switch one volume one tone 특점이 여기 지금 아웃풋이 pickguard 이렇게 나와 있고, 이 bridge 자체가 약간 좀 다르게 되어 있는 그런 모델을 띄우고 있습니다. 네. 아, flat은 한번 E flat을 했네요. 어, 이 기타를 뭐 연주 보시면 아시겠지만 웬만한 뭐 custom shop, 뭐 엠비에스 갖다 비교해봐도 게임 자체가 되지 않는 그런 어마무시한 내공에 예, 열 컷이 안 부럽게 만드는 그런 사운드를 지니고 있는 오리지널 빈티지 모델의 댄 스미스 기타가 되겠습니다.